지역에서 예술가로 살아가고 있는 조각수집의 김상희입니다. 지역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자원과 이야기를 가지고 독립 출판물과 마을 화투 등 관광 상품을 만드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 부여에 내려온 계기는 친구가 먼저 권유를 해줘가지고 내려오게 되었고요. 근데 그 당시에 도시에 다시 돌아갈지 혹은 이곳에서 다시 다른 직장을 구할지 고민하는 시기가 있었는데, 그때 만났던 마을 이웃과 친구들의 격려와 응원 덕분에 이곳에서 내가 해보고 싶었던 것을 한번 해볼까 하는, 도전해볼까 하는 확신이 생겼고, 올해 제가 가지고 있는 능력으로 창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제 제가 요가를 하고 있는데 <laughs> 몸과 마음을 이제 좀 수련하는 예술가로 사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하고픈 말씀은 <laughs> 하고픈 말씀. <laughs> 아무래도 제가 지금껏 이렇게 이곳에서 잘 살 수 있게 도와준 이웃과 친구들한테 감사의 인사를 전하고 싶습니다. <laughs> 모두 제가 잘 자립할 수 있게 도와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부여에서 사진과 영상 미디어 솔루션 1인 기업을 운영하고 있는 유스더유스 대표 김태환이라고 합니다. 유스더유스는 기업과 기관 그리고 소상공인들에게 필요한 이제 온갖 미디어 콘텐츠를 제작해서 납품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사진과 이제 영상 미디어 콘텐츠를 이용해서 로컬 단위의 어떤 archiving 콘텐츠를 제작하는 것을 현재는 목표로 달려오고 있습니다. 부여가 어떠한 창업이라는 것에 있어서 굉장히 기회도 많이 부여하고 그리고 어떠한 기회 마련에 있어서 온도가 따뜻하다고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다른 곳이 아니라 부여에서 남아서 조금 더 시도를 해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사실 제가 1인 기업으로 활동하는 데 있어서 많은 분들이 의아해 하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1인이기 때문에 가장 오는 그런 특장점이 아무래도 빠르게 소통하고 빠르게 그런 피드백들을 반영시킬 수 있는 그런 의사결정 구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피드백이 급하게 긴급하게 그리고 기민하게 반영이 돼야 될 때 제가 그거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거, 그리고 그러한 구조라는 거, 그것이 가장 유스더유스의 강점이 아닐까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부여에서 케이크샵을 운영 중인 시월 대표 신수영입니다. 저희 노디는 7살이고요. 푸들이고 저희 시월의 영업부장 <laughs> 마스코트입니다. 저는 기존 생크림 케이크와 차별화된 재료와 맛으로 좀 이색적인 디저트를 개발하면서 만들고 있습니다. 일단 부여에 오게 된 거는 친구랑 한 달 살이를 하러 여행을 왔다가 이런 초록초록한 풍경과 이런 고즈넉한 마을의 분위기가 너무 마음에 들었었고, 이런 사소하지만 사소하지 않은 이유가 저한테는 되게 크게 다가왔었고, 아무래도 20대 때는 회사 생활을 하면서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바쁘게 살아가다 보니까 이런 부분이 저한테는 크게 다가왔었고, 그래서 부여에서 정착을 하게 됐고, 그리고 30대에는 제가 조금 더 주체적으로 살아가고 싶어서 제가 창업의 길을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저의 꿈이라 하면은 그냥 많은 사람들이 제가 만든 디저트를 먹고 좀 행복한 맛을 느끼셨으면 좋겠다는 거, 그리고 사업적인 목표라면은 부여하면은 이렇게 딱 시월이 딱 떠올랐으면 <laughs> 한다는 거, 네, 그렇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부여를 많이 알았으면 좋겠어요.
네, 안녕하세요. 저 다름의 김영웅입니다. 다름은 그 데이터를 수집 및 활용하여서 그 남들보다 동일 면적에 더 많이, 더 맛있게 딸기를 생산하고 있는 딸기 생산 기업입니다. 데이터를 활용해서 이 농업을 한다는 건 식물이 일을 더 잘하게 만드는 거예요. 이 식물을 이용을 해가지고 이 친구가 햇빛을 떴을 때 광합성을 계속 꾸준히 일할 수 있도록 만들 수 있는 환경을 좀 아주 정밀하게 컨트롤하는 게 이제 스마트팜 기술의 핵심인데, 그거를 이제 최근 이제 좋은 센서들이 많이 나와 있고 특히 산업 쪽에서 그런 것들이 이제 농업에 접목이 안 돼 있는데, 그런 센서들을 이용해서 좀 실시간으로 데이터 얻어서 이 친구들이 지금 춥다, 덥다 이런 거를 좀 계속 정밀하게 실시간으로 조절을 해가지고 광합성을 최대화하는 게 핵심 기술이죠. 다름이라는 회사가 다른 회사보다 항상 1등, 동일 면적에 더 많이 더 맛있게 생산하는 게 주 목표로 계속 이제 노력을 해야지 그 1등을 유지할 수 있는 거니까, 작물이라는 게 뭐 딸기뿐만 아니라 토마토, 오이 등등등 저희가 먹고 있는 것들이 워낙 많으니까 그런 것들을 좀 잘 키워나갈 수 있는 사업자들을 제가 좀 motivate 해가지고 같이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뭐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족제비 캐릭터를 활용한 디자인 굿즈 브랜드 살구스튜디오를 운영 중인 이승주입니다. 우선 젊은 세대가 주 소비층인 캐릭터를 활용해서 지역 경제가 활성화될 수 있도록 부여의 특성과 문화재를 결합한 제품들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자본이 적게 드는 실스티커나 엽서, 메모지 등을 가볍게 제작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지원을 받게 되고 나서 파우치나 머그컵 등의 제품들도 같이 제작 중에 있습니다. 제가 막 족제비를 막 사랑해서 이렇게 선택한 건 아니었는데요. 그 시중에 나와 있는 그 디자인 굿즈 브랜드 중에 어떤 캐릭터들이 나와 있을까 이렇게 시장 조사를 하던 중에 족제비를, 이 북방 족제비를 활용해서 디자인 굿즈 브랜드를 하시는 분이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족제비를 한번 귀엽게 한번 해석을 해보자 해서 어떻게 보면 토끼 같기도 한데 이렇게 흰 털이 복슬복슬하고 꼬리가 이렇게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되게 좋아해주고 있어요. 토끼인 줄 알았는데 족제비였네요. 그래서 더 뭔가 매력 있는 것 같다라고 이렇게 반응들을 되게 좋게 보여주셨어요. 우선 제가 부여라는 곳은 여기 한국전통문화대학교에 입학하면서 처음 오게 되었는데요. 이 학교를 다니는 4년 동안 부여에 대해서 많은 애정을 느끼게 되었어요. 이제 그러다가 이제 좀 더 많은 사람들이 부여에 제가 느낀 애정을 같이 알았으면 좋겠다는 마음에 창업을 결심하게 되었고요. 그 수단으로는 기존부터 관심이 많았던 디자인 굿즈 제품들을 활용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사업적으로 가지고 있는 목표는 살구스튜디오가 단순한 디자인 굿즈 브랜드가 아니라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힘쓰는 브랜드가 되는 것이 저희 목표고요. 그러기 위해서 이 살구스튜디오의 규모를 좀 키워나가는 것이 저희 목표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주식회사 감성숲길이라는 회사에서 생태교육, 생태관광사업 등을 운영하고 있는 김태현 이사라고 합니다. 주로 아이들이나 관광객들을 대상으로 생태교육, 생태관광 이런 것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좋은 점은 원래 청년들이 창업하고 사업한다고 하면 각자 나누어져서 일을 하잖아요. 근데 여기에서는 다른 청년들도 있고 동생들하고 소통을 많이 하는데 요즘엔 세상이 바뀌어가지고 형이 동생을 알려주는 게 아니라 동생한테 배울 게 되게 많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런 점에서 엄청 만족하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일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보통 이런 환경생태 관련 일을 하는 기업들은 자식의 건강에 문제가 있어서 하는 경우가 좀 있어요. 그래서 저희 아이도 갑자기 자가면역 질환이 찾아왔고, 그래서 그럼 갑자기 뭐 치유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으로 부부가 상호 합의하에 같이 해보자 해서 시작을 하게 된 건데, 그 과정에서 좀 성장을 많이 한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부여 청년창고 2호실에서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바렌 카페입니다. 바렌은 과거 마을 창고로서 활용되었던 빛바랜 마을 창고가 다시금 사람들로 북적이는 공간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 담긴 공간입니다. 기본적으로는 카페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단순히 운영만 하는 것이 아니라 지역의 특산물을 활용해서 시그니처 메뉴로 제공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역 특산물을 활용한 이제 부여 연잎 라떼나 연잎 카스테라, 뱅쇼, 그리고 최근에 개발한 토마토 취나물 에이드 등 이 지역 특산물을 활용한 메뉴들이 좋은 반응을 계속해서 얻고 있어서 개인적으로는 뿌듯한 마음이 있습니다. 앞으로 부여의 굿들의 제품들을 활용해서 맛있는 메뉴들을 선보이는 것이 제 개인적인 목표고요. 사업적으로는 아무래도 이 공간이 이제 협약 기간이 정해져 있는 공간이다 보니까 지속적으로 이어나갈 수 있도록 바렌 2호점을 만드는 것이 제 사업적인 목표입니다.
안녕하세요. 다육식물과 도자기 체험학습 사업을 하고 있는 다육이앤 그담 공방의 박관용.
남진숙입니다.
저희 다육이야기앤 그담 공방은 아이들과 성인들을 대상으로 다육식물 심기, 그리고 다육아트 체험, 그리고 도자기 페인팅, 흙 체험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식물과 흙 그리고 그림까지 동시에 경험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하는 체험은 이제 아이들 대상으로 하는 체험이고요. 아이들 대상으로 하는 체험은 블럭 화분이라고 해서 레고 블럭과 비슷한 형식의 화분에다가 이제 아이들이 직접 블럭으로 자기들이 생각해서 꾸미고 그리고 그곳에다가 식물을 심는 그런 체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부여가 시골이다 보니까 인구도 많지 않고 그렇다 보니까 이제 다른 지역까지 홍보를 하거나 하는데 어려움이 있는데 청년 창고를 통해서 홍보 효과도 누릴 수 있고, 그리고 또 저희가 이제 시설이 협소하다 보니까 혹시라도 인원이 많은 수업을 하게 되면 이렇게 공간이 부족한데 청년 창고에서 이제 공간까지 제공해 주셔서 저희가 거기서 이제 수업을 한다든지 하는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이런 귀농 귀촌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좀 빨리 빨리 결정을 해서 좀 더 어릴 때 오면은 뭐 어느 시골을 가더라도 이제 그쪽 안에서 할 수 있는 일들이 찾아보면 정말 많기 때문에 꼭 도시에서 뭐 직장을 찾아서 뭐 한다거나 이렇게 좀 단순한 생활보다는 사실 이런 데를 내려와서 이제 자기가 하고 싶은 걸 좀 창의적으로 좀 할 수 있는 기회가 오히려 많기 때문에 좀 추천을 드립니다, 저는.